아, 진짜 말도 안 돼. 제가 지금 코로나 검사를 3일 연속했는데, <laughs> 코로나 검사를 3일 연속했는데 엊그제랑 어제는 분명히 음성이 나왔단 말이에요. 근데 갑자기 어제부터 목이 좀 안 좋아지더니 오늘 목이 아침에 완전 잠겼더라고요. 근데 검사를 해보니까 혹시 몰라서 검사를 했는데 양성 나와가지고 지금 신속항원 검사하려고 일단 이동 중인데 또 말도 안 돼. 지금 코로나 검사하러 들어왔는데 이런 부스에서 검사를 기다리고 있어요. 아, 진짜 양성 나오면 안 되는데. 아, 진짜 말도 안 돼. 코로나 먼저 걸린 친구가 작두콩차가 좋다고 해서 샀어요. 진짜 약이 엄청 많고 이런. 근데 코로나 약이 좀 독하다고 그래서 다른 약도 감기약도 샀어요. 그리고 열 날지 모른다고 그래서 이게 열 내리는 데는 직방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도 사봤고 어제 코로나 걸리고 심심하니까 막 친구들이랑 전화를 좀 많이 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목소리가 완전히 맛이 갔어요. 오늘 아침에는 진짜 하나도 안 나왔고 지금은 그나마 좀 돌아온 게 상태인데 그래서 당분간 목이 좀 괜찮아질 때까지는 좀 말을 안 하려고요. 지금도 말 조금밖에 안 했는데 벌써 목소리가 쉬어가는 게 느껴져서 안 그래도 진짜 말 너무 많은데 말 못하는 게 너무 아쉽고 지금도 막 전화해서 수다 떨고 싶은데 그것도 지금 안 되니까 좀 심심할 것 같아. 그래도 일주일간 회사 안 가서 너무 좋아요.
너무 많이 한 3인분 정도는 끓인 것 같고, 그리고 국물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이거 좀 더 끓여야겠어.
왜 이제 와? 고등어 배합 좀 찍으라고요.
일단 비타민을 좀 먹어야겠는데, 와, 진짜 목소리 이상해요. 목소리 진짜 맛이 갔네. 근데 이거 비타민 하루에 6개 먹어도 돼요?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나? 목이 부어서 침 삼키고 물 넘기는 게 좀 힘들어요. 그리고 여기를 만져보면 아까 만지다가 본 건데 여기 이렇게 누르면 뭔가 부어있거든요. 불룩하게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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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랑 여기랑 양쪽이. 그래서 후두가 부은 건가? 아무튼 열은 안 나서 이거 패드는 안 써도 될 것 같아요. 이거.
안 될걸? 영서 누나가 그러는데 민호 다시 전 여친 만난대. <clears throat> 왜? 아.